네, 안녕하세요. 8월 18일 월요일 새벽기도 시작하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은혜로우신 우리 아버지, 주의 은혜와 사랑을 감사와 찬송과 영광을 돌립니다. 또 어제 은혜 가운데 기쁨으로 또 주일 예배를 드리게 하시고 또 새로운 날을 맞이했습니다. 오늘 하루의 모든 삶도 주님 앞에 의탁합니다. 우리의 걸음걸음을 인도해 주시고 우리의 가고 오는 길을 안전하게 지키시고 어려움 없도록 인도해 주시고 또 오늘 해야 될 모든 일들 잘 감당할 수 있도록 은혜 베풀어 주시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이제 오늘이 나의 마지막 날이 될 수도 있다는 그런 마음을 가지고 하루를 임하게 하시고 우리에게 주어진 일에 최선을 다할 수 있도록 인도해 주옵시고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며 또 복음을 전하는 귀한 하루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세계 여러 나라에서 복음을 전하고 있는 모든 선교사님들 오늘도 은혜의 장중에 붙잡아 주옵소서. 아버지여, 또 연약한 성도들 긍휼을 베풀어 주시사 주 능력의 손으로 어루만져 주시고 깨끗이 나음을 얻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한국과 미국의 모든 상황을 아신 주님께서 은혜로 함께해 주시며 아버지여, 모든 불의의 세력들이 떠나가게 하시고 의의 사회가 이루어질 수 있도록 인도해 주옵소서. 시카고 빌라델비아 교회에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와 역사들이 일어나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 하루도 주님 앞에 의탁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네, 찬송가 419장입니다. 419장. 419장 주 날개 밑 내가 편안히 쉬네. 예전 찬송가 478장입니다. 주 날개 밑 내가 편안히 쉬네. 밤 깊고 비바람 불어쳐도 아버지께서 날 지켜두시니 거기서 편안히 쉬리로다. 주 날개 밑 평안하다. 그 사랑 끊을 자니요. 주 날개 밑 내 쉬는 영혼 영원히 거기서 살리. 주 날개 밑 나의 피난처 되니 거기서 쉬기를 원하노라. 세상이 나를 위로치 못하나 거기서 평화를 누리리라. 주 날개 밑 평안하다. 그 사랑 끊을 자니요. 주 날개 밑 내 쉬는 영혼 영원히 거기서 살리. 주 날개 밑 참된 기쁨이 있네. 고달픈 세상 길 가는 동안 나 거기 숨어 돌보심을 받고 영원한 안식을 얻으리라. 주 날개 밑 평안하다. 그 사랑 끊을 자니요. 주 날개 밑 내 쉬는 영원 영원히 거기서 살리. 아멘. 네, 우리 오늘은 출애굽기 23장입니다. 23장 10절로 13절까지 보겠습니다. 출애굽기 23장 10절로 13절 제가 봉독해 드립니다. 너는 6년 동안은 너의 땅에 파종하여 그 소산을 거두고 제7년에는 갈지 말고 묶여두어서 내 백성의 가난한 자로 먹게 하라. 그 남은 것은 들짐승이 먹으리라. 너의 포도원과 감람원도 그러할지니라. 너는 6일 동안에 네 일을 하고 제7일에는 쉬라. 네 소와 나귀가 쉴 것이며 네 계집종의 자식과 나그네가 숨을 돌리리라. 내가 네게 이른 모든 일을 삼가 지키고 다른 신들의 이름은 부르지도 말며 네 입에서 들리게도 말지니라. 아멘. 네, 우리 오늘은 본문을 가지고 안식년과 안식일법에 대해서 말씀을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오늘 본문은 안식년과 안식일 제도에 대한 규정이죠. 하나님께서 이 안식년과 안식일 제도를 정하신 것은 6일 동안 세상을 창조하시고 일곱째 날에 쉬셨다고 하는 이 창조 역사에 뿌리를 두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먼저 안식년을 지정하셨죠. 10절, 11절을 보면 너는 6년 동안은 너의 땅에 파종하여 그 소산을 거두고 제7년에는 갈지 말고 묶여두라 라고 했습니다. 여러분, 이 땅에 씨를 뿌린다고 하는 거 농사에 있어서 가장 기본적인 일이죠. 씨를 뿌리지 않으면 거두지 못하고 바로 이것은 인간의 책임을 말합니다. 우리는 씨를 뿌리지도 않고 열매를 거두려고 할 때가 많은데, 여러분, 씨를 뿌리는 것은 우리 인간의 책임입니다. 그리고 이것을 거두게 하시는 것은 하나님의 은혜이죠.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의 그 지속적인 공급을 믿을 때 우리는 씨를 뿌릴 수가 있죠. 씨를 뿌린다고 하는 것은 하나님의 지속적인 공급에 대한 믿음의 표현이고, 씨를 뿌릴 때 하나님께서는 열매를 거두게 하십니다. 그런데 하나님은 제7년 되는 해에는 씨를 뿌리지 말고 땅을 묶여두라 라고 했습니다.
그리고 이 안식년의 이 범위는 곡식만이 아니라 모든 포도원과 이 감람원까지 다 포함되는데, 한마디로 안식년은 이 산업의 모든 전반을 다 포함했다고 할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왜 하나님께서 이렇게 안식년을 명령하셨을까요? 첫째는 토양이 기름지도록 하기 위함입니다. 한 해 동안 땅을 묶여둘 때 땅은 기름지게 됩니다. 또 둘째로 가난한 사람들로 안식년 동안 땅의 소출을 얻어서 생계를 유지하도록 하기 위함이었습니다. 그리고 심지어 이 안식년을 통해서 가난한 사람들이 먹고 남은 것은 들짐승들이 먹도록 했습니다. 이것은 바로 율법을 통해서 가난한 자를 돌보며 하나님이 만드신 이 창조 세계를 돌아보아야 할 인간의 책임을 여기 보여주고 있는 것이죠. 둘째로 하나님은 안식일을 제정하셨습니다. 12절을 보시면 너는 6일 동안 네 일을 하고 제7일에는 쉬라 라고 했습니다. 하나님이 안식일을 제정하신 것은 하나님의 창조 사역에 근원을 두고 있죠. 하나님께서 6일 동안 세상을 만드시고 제7일에는 안식하셨다라고 했습니다. 여러분, 사실 하나님은 피곤을 모르시는 분이십니다. 또 하나님은 말씀으로 세상을 창조하셨기 때문에 피곤하시지 않습니다. 그러므로 안식일이 필요 없는 분이십니다. 그럼에도 안식일을 제정하신 것은 바로 인간을 위한 배려였습니다. 일을 하다 보면 인간이 욕심 때문에 쉬지 않고 과로해서 일할 것을 아셨기 때문에 하나님은 안식일을 제정하여 쉬게 하신 것입니다. 안식일은 제7일째 되는 날 쉬는 것을 말하지만, 그러나 6일 동안 힘써 일하지 않으면 사실은 안식일에 쉬는 것이 의미가 없는 것이죠. 6일 동안 정말 힘써 일한 사람은 육신적 한계로 인해서 제7일에는 쉬지 않으면 더 이상 일할 수 없는 것이죠. 6일 동안 힘써 일한 사람만이 안식일에 쉴 수 있었고, 안식일에 쉼을 얻음으로 다시 일할 수 있는 기력을 회복했습니다. 여러분, 오늘날 5일 근무제가 정착이 되고 그래서 5일만 일하고 이틀은 쉬는데, 여러분 사실 하루 더 일해야 됩니다. 6일 동안 힘써 일해야 됩니다. 이것이 하나님의 법칙입니다. 그리고 어떤 분은 하루도 쉬지 않고 7일 내내 일하는 분이 있는데 이것도 역시 잘못이죠. 여러분, 우리는 6일 동안은 힘써 일하고 하루는 또 쉬어야 됩니다. 그런데 여러분, 안식일을 제정하신 이유는 자신만이 아니라 종과 나그네를 쉬게 하는 데 의미가 있고, 심지어 짐승, 이 집에 있는 가축까지도 쉬게 하는 데 의미가 있는 것이죠.
여기 종의 아들이나 나그네를 포함시킨 것은 바로 이 안식일의 혜택이 모든 사람, 이 지위가 낮은 사람에게까지 미치도록 이렇게 보장한 것이죠. 그리고 동물에게 안식을 베풀게 한 것은 바로 율법의 자비로운 본질을 말하고 이것은 피조물을 돌보라고 하는 바로 인간의 청지기 원칙을 반영하기도 합니다. 여러분, 예전에 참 이 종들 그리고 이 짐승 가축들 얼마나 정말 혹사시켰습니까? 결국 그것이 오래 못 가게 했습니다. 그렇게 할 때 오래 살지 못합니다. 짐승도 오래 살지 못하고 지쳐 죽게 되는 것이죠. 만약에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대로 하루를 쉬게 했다고 하게 되면 훨씬 더 효과적으로 일을 잘할 수 있었을 것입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이 안식일과 안식년 제정을 명령하신 가장 근본적인 이유가 무엇이죠? 그것은 무엇보다 하나님을 섬기고 경배하기 위함입니다. 13절에 보면 다른 신들의 이름은 부르지도 말며 네 입에 또 들리게도 말라. 이 말은 바로 하나님께서 안식일과 안식년 제도를 왜 제정하셨는지를 보여주고 있죠. 안식일은 쉬면서 하나님을 섬기라는 것이죠. 하루는 하나님의 공급하심을 믿고 하나님 안에서 안식하라는 것이죠. 안식일 제정의 가장 큰 목적은 삶에 있어 가장 중요한 것은 바로 하나님을 섬기는 것이며 더 나아가서 하나님의 공급하심을 믿게 하시기 위함이었습니다. 여러분, 인간이 일하다 보면 욕심이 생기고 그러다 보면 물질이 하나님보다 앞서게 됩니다. 일이 하나님보다 앞서게 됩니다. 우선순위가 바뀌게 됩니다. 그러기에 하나님께서는 쉼을 통해서 삶의 우선순위가 하나님께 있음을 알게 하고 더 나아가 내가 일하지 않을지라도 하나님께서 공급해 주실 것을 믿으라고 하는 것입니다. 더 나아가서 안식일은 영원한 안식의 표징이기도 했는데 여러분, 이 땅에서는 수고가 그치지 않죠. 그러나 영원한 본향 하늘나라에서는 모든 수고를 그치고 영원한 안식에 들어가게 됩니다. 여러분, 우리는 이 땅에서 안식일, 안식년을 지내면서 영원한 본향 하늘나라를 소망하게 되는 것입니다. 출애굽기 31장 16절을 보면 이같이 이스라엘 자손이 안식일을 지켜서 그것으로 대대로 영원한 언약을 삼을 것이며 이는 나와 이스라엘 자손 사이에 영원한 표징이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오늘도 예수님은 우리에게 말씀하십니다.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아 다 죄송합니다. 다 내게로 오라. 내가 너희를 쉬게 하리라. 하나님께서는 안식년과 안식일 제정을 통해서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만 참된 안식이 있음을 깨닫게 하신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안식일과 안식년을 제정하신 후 내가 네게 이른 모든 일을 삼가, 삼가라는 말은 주의해서 주의해서 지키라 라고 말했습니다. 그만큼 안식년과 안식일 제도는 중요한 계명입니다. 오늘날 이 안식일은 주일로 바뀌었죠. 여러분, 이 주일에 하나님께 경배하고 예배하면서 하나님 안에서 참된 안식을 누리고, 그리고 하나님의 공급하심을 믿고, 그리고 이제 우리가 이 땅을 떠날 때 가게 될 영원한 안식의 나라, 천국을 사모하면서 이렇게 주님을 바라보며 믿음 생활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은혜로우신 우리 아버지, 고맙습니다. 인간의 약함을 아시고 아버지 우리에게 안식의 제도, 안식년 제도를 주셔서 또 이 삶의 우선순위가 바뀌지 않도록 하나님을 경배하며 섬기라고 우리에게 귀한 제도를 허락하신 것 감사합니다. 인간은 욕심이 많아서 하루도 쉬지 않고 일하고, 그리고 어떤 사람은 이제 너무 오랫동안 쉼으로 안식일의 참된 의미를 깨닫지 못하는 사람들이 많이 있습니다. 6일 동안 힘써 일하게 하시고 제7일 안식일 주일에는 우리가 모든 일손을 내려놓고 하나님 안에서 참 안식을 누리는 그런 우리 모든 성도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네, 여러분 오늘도 복되고 은혜로운 하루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여러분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고맙습니다.